전체적으로 평소 풀던 모의고사에 비하면 한참 쉬웠고요. 이번 이퀄은 뭐 시간 단축시킬 요소 있는 문제가 하나 있어서 삼 점짜리도 하나 볼게요. 자, 이십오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타원의 접선을 그렸어요. 영, a라는 점에서 타원의 접선을 그렸을 때 x절편이 마이너스 육이다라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지금 주어진 타원이 십육 분의 x제곱 더하기 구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주어졌어. 얘는 어떤 원을 찌부시킨 거야? 반지름이 사인 원을 사분의 삼 배 y축 방향으로 찌부시킨 거잖아. 그지? 그래서 나 여기서 부동점 개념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식을 찌부시키기 전에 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어, 여기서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 사, 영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거야. 얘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고. 어? 뭐는 변하지 않는다? y축 방향으로만 찌부시켰으니까 몇 배? 삼분의 이 배 찌부시켰으니까 여기에 대한 모든 y 성분은 삼분의 이 배가 되는 거고요. x 성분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그냥 반지름 사인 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마이너스 육, 영에서 그은 접선을 그려주시고 y절편 얘가 결정된다면 이 자식의 몇 배가 되겠다? 삼분의 이 배가 영, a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y 성분만 삼분의 이 배가 되는 거야, 그냥. 어? 요 점의 x좌표도 바뀌지 않고요. 타원으로 바꾼다라고 해도, 찌부시킨다고 해도 이 점에 여기서 그은 접선의 x절편도 변하지 않는 거야. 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점을 부동점이라고 합니다. 변하지 않는 점이다. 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원을 사용하면 좋은 게 그냥 기하적 성질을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 이렇게. 어? 중심에서 접선, 접선, 접점까지 수선의 발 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 길이가 사가 되고요. 이 길이가 육인 거니까 어, 이 대 삼 대 루트 오짜리 삼각형 나오는 거고요. 그지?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길이가 뭐가 되겠다? 얘의 몇 배? 루트 오분의 이 배가 되는 거지. 자, 다시 점, 점이니까 점의 대변은, 점의 대변은 삼 대 이 대 루트 오의 루트 오에 해당하는 길이란 말이야. 점의 대변은. 사라는 친구는 점의 대변이니까 이 닮음인 삼각형에서 루트 오의 비율을 갖는 길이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요 빗변 길이는 사의 몇 배? 루트 오분의 삼 배가 되겠다라는 거 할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얘를 통해서 a 값은 바로 뭐라고 할 수 있겠다? 사 곱하기 루트 오분의 삼의 몇 배? 얘의 몇 배? 삼분의 이 배. y, 아, 사분의 삼 배지. 사분의 삼 배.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삼 배 찌부시킨 거니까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오분의 구라는 값이 나오겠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쓰지 않고서도 부동점 이용해서 닮음 써서 원에서의 그 y 값으로 정리할 수 있겠다라는 거. 어? 이 정도는 그냥 추가적으로 알고 계세요. 굳이 접선의 방정식 공식 안 쓰고서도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응? 자, 이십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좌표평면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에이비의 크기가 사고 에이비랑 에이씨를 내적했더니 팔이다. 그림이 이렇게 나온 상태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칠 에이피는 삼 에이비 더하기 사 에이씨다 를 만족시키는 점 P를 중심으로 하고 두 직선 에이비, 에이씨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존재할 때라고 했어. 그럼 지금 점 P의 위치는 뭐가 되는 거야? 비씨의 사 대 삼 내분점 됩니다. 그지? 비씨의 사 대 삼 내분점 잡아주시고 얘가 P야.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서 얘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얘랑도 접하고 얘랑도 접한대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아이씨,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이런, 이런 반원 하나 그릴 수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발 내리고 발 내려서 이렇게 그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A랑 P를 연결해 주시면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이 합동이 될 거니까, 어? A 입장에서 지금 이 원에 접선 두 개 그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지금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원 신경 쓰지 말고 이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은 에이피는 각의 이등분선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점 P라는 애가 사 대 삼 내분점이었는데요. 사 대 삼 내분점이었는데 에이비 대 에이씨의 길이비도 사 대 삼이 되겠다라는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에이비 길이 사, 에이씨 길이 삼이 되겠다라는 얘기할 수 있고요. 둘을 내적했을 때 팔이라 그랬으니, 팔이라 그랬으니까 지금 사이각인 코사인 씨에이비는 바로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십이, 사, 삼, 코사인 세타가 팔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가 되겠다라는 거 바로 찾을 수 있겠다라는 거야. 일 번입니다. 자, 이제 이십팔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점, 어, 지금 두 초점을 갖는 쌍곡선 C 위에 있는 제일 사면 위의 점 P에 대하여 피에프보다 에프에프 프라임이 더 크다. 자, 점 P는 일 사면 위의 점입니다. 자, 이럴 때 어, 그러니까 지금 그 피에프에프 프라임이라는 삼각형을 잡고 P는 일 사오면 점이야. P는 일 사오면 점인데 어, 피에프에프 프라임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세 각으로 코사인 값들을 쫙 구했더니 그 세 놈 중에서 두 놈이 영과 오분의 삼이래. 그럼 각 하나는 뭐가 되는 거고 구십 도가 되는 거고 지금 그러니까 삼 대 사 대 오짜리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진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죠. 어? 그럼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어? 그럼 여기가 지금 삼 케이, 사 케이, 뭐 오 케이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그지? 자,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어, 쌍곡선 C가 피에프 프라임과 만나는 점 중 P가 아닌 점을 Q라고 할 때라고 했어. 그럼 지금 이쪽에 이 사분면과 만나는 쌍곡선과 만나는 점이 하나 있을 거 아니야. 피에프 프라임이. 이 점을 뭐라고 하겠다? Q라고 하겠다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에서 Q랑 F를 또 연결을 쫙 해주시면은 여기서 또 정의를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거. 어? 그럼 여기 큐에프 프라임 길이를 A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 길이 뭐가 되겠니? 얘랑 얘가 지금 정의를 쓸 수 있는 점이니까 사 케이랑 삼 케이를 가지고 정의를 쓴다라고 했을 때 주축 길이가 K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 이 상황이면 사 케이랑 삼 케이니까. 그럼 지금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K가 될 거고요. 지금 피큐 길이는 사 케이 마이너스 A라고 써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썼을 때 어, 피큐에프의 둘레 길이가 사십이 되도록 하는 이라고 했어. 요게 둘레 길이가 사십이 된대요. 그럼 여기 A 길이 상쇄되고 K에 대해서 둘레 길이 다 표현할 수 있거든요. 몇 K? 팔 케이가 됩니다. 팔 케이가 사십이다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그래서 K가 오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이럴 때 모든 C의 값의 곱을 구하는 건데 지금 오 케이가 이 씨란 말이야. 이 문제는. 그지? 오 케이가 이 씨인 거니까 C 값은 뭐가 되겠다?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이번엔 또 어떻게도 만들 수 있니? 이렇게도 만들 수 있겠지. 점 P가 여기 오도록. P가 일사분면이라고 했으니까 뭐 이쪽에다 잡아줄 수밖에 없고요. 그럼 얘가 삼 케이, 사 케이, 오 케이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고 여기서 정의를 사용한다면 주축 길이는 뭐가 되겠다? 이 상황은 이 케이가 되겠다라는 얘기할 수 있겠죠. 오 케이랑 삼 케이의 차이. 자, 그러고 나서 이 사분면의 점, 쌍곡선과 만나는 점 여기다 Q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또 똑같이 한번 해보자. F, F 프라임.
자, 여기서 이거 길이를 A라고 한다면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이케이가 되겠지, 이번에는. 그지? 자, 그럼 지금 여기 피큐 길이는 오케이 마이너스 A가 된다. 이 삼각형 둘레 길이가 사십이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십 케이가 사십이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K는 몇? 사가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십육이란 말이야. 누가? 이씨가 십육이란 말이야. 이씨가. 그지? 그래서 C값은 뭐가 되겠다? 팔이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가지고 C의 값의 곱을 구하래요. 십이 점 오에다가 팔 곱하니까 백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다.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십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 자, 지금 전개도가 나와 있는데 밑에 어, 뭐 이런 식의 그림이 주어졌습니다. A, B, C, D 이렇게 주어졌고, 에이비랑 에이디가 삼 루트 삼, 얘랑 얘가 삼 루트 삼이고요. 그리고 얘랑 얘가 육이래요. 얘가 육십 도입니다. 이렇게 주어진 상태야. 자, 여기에서 씨디를 지름으로 한 반원이 붙어있는 모양의 종이가 있다. 이 종이에서 두 선분 비디랑 씨디를 접는 선으로 하여 얘랑 얘를 접는 선으로 해서 이렇게 모았대. 들어서 모았대. 지금 여기 맨 아래에 있는 그림이 나온 건데 에이디라는 선분이랑 이 에이디라는 선분이 어, 반원 속으로 싹 들어가도록 어? 이렇게 설정을 한 거야. 음. 자, 이럴 때 비씨디의, 비씨디의 외접원의 외접원을 어디로? 에이비디로 정사형 시켜주세요 라는 거거든. 여기로 정사형 시켜달라고 하는 거야. 어? 이 자식을 여기로. 자, 이럴 때 넓이가 뭐가 되겠느냐. 응? 자, 뭐 미리 좀 구해 놓읍시다. 지금 여, 이 자식의, 이 자식의 외접원의 반지름은 몇이 되는 거야? 자, 높이가 삼 루트 삼이니까 반지름은 이 루트 삼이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선 외접원의 넓이는 십이 파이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뭐 곱해주는 거야? 얘랑 얘의 이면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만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어? 자, 세타값 구하는 문제인데, 자, 지금 여기에서 어, 점 A의 수선의 발이 어디로 떨어질지를 알아야 돼. 점 A의 수선의 발이 어디로 떨어질까?
자, 지금 보면 교선에서, 교선에서 수선을 올리게 되잖아, 결과적으로. 그지? 그러니까 지금 점 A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로 떨어지거든요. C에서 B, D에 수선의 발 내려도 같은 곳으로 떨어질 거라고, 이렇게. 이씨, 그림 왜 이래. 여기로 떨어질 거야. 그럼 지금 얘를 이렇게 접었다라고 하면은 그 자식의 수선의 발은 무조건 여기 위에 있겠지. 맞니? 여기 위에 있을 거야. 얘를 H라고 했을 때 씨에이치 위에 점 A의 수선의 발이 떨어질 거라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말. 이 길이가 삼 루트 삼이야. 그러니까 지금 점 A가 이 반원 위로 올라간다면 여기에다 삼 루트 삼짜리 직선 하나 이렇게 잡아주실 수 있거든요. 여기에 A가 가게 되는 거야. 이, 이 위치로. 그지? 그럼 육이랑 삼 루트 삼이니까 여기에 이런, 그, 얘 싹 빼내고 나서, 응? 여기 곡면 빼내고 나서 점 A를 잡아준다면 A prime이라고 할까? A prime은, A prime은 역시 어디로 떨어져야 돼? 당연히 얘가 떨어지는 곳과 얘가 떨어지는 곳이 같은 곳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서도 우리는 전개도에 있어서 이 선 위에 수선의 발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점 A를 밑면으로 수선의 발 내렸더니 이 직선에 의해선 여기로 떨어지는 거고요. 얘에 의해선 여기로 떨어, 여기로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그거의 교점인 이 점이 뭐가 되겠다? 점 A의 수선의 발, 밑면으로의 수선의 발, 비씨디 위로의 수선의 발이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맞니? 그래서 전개도 문제 나왔을 때는요. 전개도 문제 나왔을 때는 그냥 수선을 각 면에 수선의 발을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뭐 이런 문제들 있잖아. 뭐 이렇게 있어. 얘랑 얘랑 얘가 이제 이제 위에서 한 점에서 만나겠지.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린 결국에 이 점이 이면의 어디에 수선의 발이 떨어질지가 궁금한 거잖아. 이럴 때 세 개의 수선을 내려주세요. 어디에서? 이 점들에서. 같은 곳으로 떨어지게 될 거 아니야. 어차피 한 점이니까. 그럼 그 점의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 전개도 문제 나왔을 때는 얘, 얘에서 교선으로 수선의 발 내려서 그걸 쭉 연장을 해줘. 이 점에서 교선으로 수선의 발 내리고 쭉 연장하시고, 교선으로 수선의 발 내린 다음에 쭉 연장하시고, 그거의 교점이 뭐가 된다? 이 자식의 밑면으로의 수선의 발이 되겠다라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우리는 여기서 코사인 세타라는 게 뭐가 되는 거야? 결국에 이 길이랑 이 길이의 비율이 되는 거거든요. 맞니? 삭 이렇게 올라왔다고 생각해봐. 삭. 그럼 코사인 세타 이거거든? 세타가. 그럼 지금 이 길이분의 이 길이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맞니? 어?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거 길이가 삼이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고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어? 삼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요 길이는 뭐가 될 것이냐 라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삼각형이, 이 삼각형이 육십 도, 삼십 도, 아, 뭐, 뭐, 지금 뭐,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짜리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니? 이 길이가 삼 대 일 내분점이잖아. 야, 이분의 삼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이거 길이가. 이거 길이가 이분의 삼이니까 요거 길이 뭐가 돼요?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일 거고요. 얘가 루트 삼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어? 자, 그래서 요 길이는 뭐가 되겠다? 이 루트 삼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코사인 세타 곱해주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십이 파이 곱하기 삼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지금 루트 삼분의 루트 이입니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응? 자, 그럼 뭐가 되냐? 루트 삼분의 십이 루트 이 파이 루트 삼 분자분모 곱해주시면, 아, 몰라. 이거 제곱 구하래. 어? 요거 제곱 구하랬으니까 제곱해주시면은 백사십사 곱하기 삼분의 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구십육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다. 어? 구십육 파이. 그래서 에이제곱은 구십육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삼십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좌표평면에서 마이너스 이 영과 호 이 자식 위의 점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중심이 마이너스 이 영에 있고요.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이 하나 있고요. 이 점이 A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어, 지금 아, 얘가 아니구나. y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상반원만 잡아주시면 돼요. 상반원만. 자, 여기에서 y제곱은 십육 엑스 위를 움직이는 점 x에 대하여 자, 여기에 초점이 있는, 자, 지금 포물선 잡을 건데 뭐 이렇게 생긴 놈이 있을 거야. 어? 되게 큰 놈이야 지금 얘에 비해서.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있는데요. 여기 위를 움직이는 점 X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에이비랑 에이엑스를 내적했더니 최대값이라는 게 존재한대. 자, 지금 여기 위에 점 B가 있고요. 여기 위에 B가 있고 여기 위에 X가 있는데 에이비랑 에이엑스를 내적했을 때 최대값이 존재한다라고 나왔어. 최대값일 때. 이래 그게. 근데 지금 반지름 몇이야? 이지. 아, 루트 이지, 루트 이. 그지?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에서 그냥 요런 점 하나 잡아봐. 여기에 B가 뭐 요런 데 있다고 해봐. 이렇게 있다고 해봐. 그러면 지금 에이비랑 에이엑스를 내적해서 이를 만들 방법이 어떻게 되니? X에서 여기로 수선, 요 라인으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어디로 떨어지면 되는 거야? 그냥 B로 떨어지면 되는 거잖아. 그지? X가 여기 있으면 돼. 그럼 지금 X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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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데 있으면은 더 커지는 거잖아. 최대값이 이라는 말에 위배가 되잖아. 맞니? 어? 근데 지금 내가 뭐 했어? X에서 여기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어디로 떨어진다고? B로 떨어진다고. 결국에 구십 도를 표현하게 되거든요. 점 B에서 구십 도를 표현하게 되거든. 얘가 의미하는 거야. 그럼 비엑스가 뭐가 된다라는 거야? 접선 된다라는 거야. 접선을 그렸을 때, 접선을 그렸을 때, 점 B에서 접선을 그렸을 때, 이 곡선으로 그 접선을 쭉 그려봐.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는 곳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삐져나가는 곳이 없다라는 거는 그 직선이 누구와도 얘와도 접선을 이뤄야겠다라는 거지. 맞니? 자, 그러면은 공통접선을 갖는 상황 생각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얘랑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상황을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거. 자, 근데 또 공통접선이라고만 얘기한다면 이런 상황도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그지? 근데 이때는 최대값이 이가 아니라 최소값이 이가 돼요. 생각해봐. 여기 B가 여기 왔다고 해봐. 그럼 지금 딱 여기 접하는 어떤 상황이 있을 거고 이 X에 대해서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가 적용되는 거지. 그럼 얘가 여기 옆으로 빠져나가게 되면 다 루트 이보다 커지는 거잖아. 수선의 발이, 수선의 발의 위치까지 거리가. 그러니까 지금 이 공통접선은 탈락. 그러니까 뭐 누구로? 여기에 점 B가 왔을 때로 확정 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점 X는 여기서 나오게 될 점으로 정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어? 접점으로. 자, 여기에 X가 들어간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포물선 위에 기울기가 m인 접선을 그려볼게요. 기울기가 m인 접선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mx 더하기 m분의 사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y제곱은 십육 엑스니까 p값이 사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 친구랑 누구 사이 거리? 마이너스 이, 영까지의 거리가 루트 이다 라고 정해주면 되겠죠. 그럼 m값 나오겠지. 자, 일반형으로 바꿔주고 나서 식을 쓴다라고 했을 때 루트 m제곱 더하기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엠 더하기 m분의 사가 될 거고요. 이 자식이 루트 이다 라고 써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항한 다음에 양변 제곱할게요. 양변 제곱하고 나서 이로 나눌 생각까지 해주시면은 지금 이엠 제곱 마이너스 팔 더하기 m제곱분의 팔은 m제곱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이항해 주시면은 m제곱 마이너스 아니 m제곱 마이너스 구 더하기 m제곱분의 팔은 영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지금 이거 엠 사제곱 마이너스 구 엠제곱 더하기 팔은 영이다 이렇게 될 거고요. m은 뭐가 되겠다? m제곱이 일 또는 팔 나옵니다. 기울기가 일 아니면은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야. 뿔마 일 아니면 뿔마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건데 지금 우리는 상반원 상황에서만 생각하는 거고요. 지금 우리는 공통접선의 기울기가 완만한 기울기가 양수인 친구와 가파른 기울기가 음수인 친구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상황에서는 여기에서 기울기 일짜리 나올 거고요. 여기서 기울기 마이너스 이 루트 이짜리 나오겠다라는 건데 마이너스 이 루트 이짜리는 요 상황인 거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란 말이야. 즉 이 직선의 기울기 뭐가 되겠다? 기울기가 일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에서 기울기가 일인 접선은 무조건 어디, 어디에서 그린 거야? 여기서 그린 거야. 초점에서 그대로 위로 올렸을 때, 그대로 밑으로 내렸을 때 그 점에서의 기울기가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맨날 뭐해? 정사각형 그리잖아. 나 맨날 이거 그려놓고 이짓하잖아. 어? 그럼 지금 얘랑 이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서 접선 당연히 여기로 떨어질 거라고. 그럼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정사각형이었으니까 이거 기울기가 일 되는 거거든요. 항상 마찬가지예요. 기울기가 일인 접선은 무조건 초점에서 수선 올린 이 위치에서 그린 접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x라는 점의 좌표가 바로 나와요. 사, 몇이 되는 거야? 사, 팔 되겠죠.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
자, 점 B의 좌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영에서 마일 일 이렇게 올린 거니까 이거 기, 이거 루트 이잖아, 기울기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야. 자, 이럴 때 뭐를 구해라? C라는 점 마이너스 사 육이 또 설정이 됐네요. 자, 이럴 때 오비네죠. 에이씨의 값을 구해라. 오비는 뭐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 일이 될 거고요. 에이씨는요? A가 얘다. 얘니까 에이씨 마이너스 몇이야? 마이너스 이 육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지. 자, 둘 내적해 주시면은 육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가 되겠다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야. 어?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해설 마무리하겠습니다.